자꾸 피곤하고 여기저기 쑤신다면 몸속 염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은 노화와 질병의 시작점이지만 음식으로 얼마든지 다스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매일 쉽게 챙겨 먹을 수 있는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건강해지고 싶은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엑스트라버진올리브유. 주요 영양소로는 올레산, 올레오칸탈, 폴리페놀이 있습니다. 엑스트라버진올리브유는 지중해 식단의 핵심으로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는 올레오칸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와 유사하게 염증을 억제하며 심장질환, 당뇨, 관절염 등과 관련된 만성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세포 노화를 늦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섭취 팁. 가열하지 않은 생 상태로 샐러드나 밥에 뿌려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하루 한 두 스푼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고온 조리에 사용할 경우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이. 등푸른 생선. 주요 영양소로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비타민 디, 단백질 등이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지닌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만성염증이 원인인 관절염, 심장병, 대사질환, 우울증 등의 예방에 효과적이며 혈중 중성지방 수치 감소, 혈액순환 개선 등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쓰리는 세포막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뇌기능 개선과 기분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섭취 팁. 기름에 튀기기보다는 구이, 찜, 조림 형태로 섭취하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냉동 생선도 영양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삼. 베리류. 주요 영양소로는 안토시아닌, 비타민씨, 식이섬유, 폴리페놀 등이 있습니다. 베리류는 색이 짙은 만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 성분은 특히 전신 염증과 관련된 심혈관 질환, 당뇨, 인지장애 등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베리류는 또한 장내 미생물 균형을 잡아주며 면역력 증진과 소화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생으로 먹거나 요거트, 오트밀 등에 곁들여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냉동 베리도 영양 손실이 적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단, 잼이나 시럽처럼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공 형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브로콜리, 케일 등 십자화과 채소. 주요 영양소로는 설포라판, 비타민씨, 엽산, 칼슘, 식이섬유 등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나 케일 등 십자화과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천연 항염 화합물이 풍부해 세포 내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염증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는 특히 간 해독 작용, 면역 기능 향상, 혈관 건강 보호에 기여하며 만성 염증으로 인해 유발되는 암, 당뇨병, 심장 질환 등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섭취 팁. 가볍게 데쳐서 샐러드나 반찬으로 활용하거나 스무디나 수프에 넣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을 경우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조리를 권장합니다. 오. 강황. 주요 영양소로는 커큐민, 항산화 화합물, 철분 등이 있습니다. 강황은 대표적인 천연 항염제로 주성분인 커큐민이 염증의 주요 매개물인 엔에프카바 비와 콕스투의 활성을 억제합니다. 이 작용은 특히 관절염, 대장염, 심장질환, 암 예방에 효과적이며 뇌신경염증 완화에도 영향을 미쳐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강황은 또한 항산화력이 뛰어나 세포 노화 방지와 간 기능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강황 가루는 카레, 스프, 볶음 요리에 활용하기 좋으며 후추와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대폭 상승합니다. 우유나 꿀과 섞어 강황 라떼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어렵지 않게 챙겨 드실 수 있죠? 작은 식습관 하나가 우리 몸속 염증을 줄이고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하루하루가 더 가볍고 편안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활기찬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